너 이제 질문이 많아서 이걸 끝내지 못하겠어 지금. 이 반은 경우의 수 순열조합은 다 끝났어 지금. 그래서 지금 늦게 온 친구들은 그 영상을 봐야 돼. 승민이 다 봤어?
음, 좀 나왔어요.
<laughs> 수원이 다 봤니?
저도 좀
나연이 다 봤나? 아까 남았다 그랬지?
네.
지영이도 좀 남았다 그랬지? 또 누구였지? 하엄이는 같이 했지 우리가. 경우의 수도 다 했고 남이 다 같이 했어, 그지? 승민이 다 봤나?
다 했어요.
넌 비투반에서는 다 안 하고 왔잖아.
그래?
조합하다 말았는데 비투반에서. 아니면 비투반 어차피 지금 조합 뒤에 남아있어. 네가 차라리 반을 이동하고 나서 조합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기다려봐. 자, 또 다른 예제 풀입니다. 책에 있는 건 너희들이 그냥 다 풀어. 선생님이 예제를 갖고 쭉쭉 만들어 줄 거니까. 두 번째는 어떤 모양이냐면 A도 양수고 B도 양수인데 A분의 사비 더하기 이비분의 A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가 문제가 나온 거야. 어, 얘도 잘 보면 무슨 관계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얘들아? 역수의 모양인 걸 확인할 수 있나? 숫자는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문자 기준으로. A분의 B와 B분의 A는 역수의 모양을 띠고 있어 안 띠고 있어? 띠고 있지. 그럼 뭐가 일정할까? 곱이 일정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A분의 사비 더하기 이비분의 A는 이 루트 샬라쿵의 A분의 사비 곱하기 이비분의 A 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하게 된다. 그럼 누가 약분되어 사라져? A 약분되고 B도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지고 이 루트 이라는 최소값을 가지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가죠? 자, 등호 조건 언제 성립한다? 얘와 얘가 같을 때. 즉 A분의 사비의 값이 이비분의 A와 같은 순간에 성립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그럼 찍찍 곱한 놈이 같은 거니까 A의 제곱이 누구랑 같을 때? 팔비의 제곱과 같은 순간이야. 그럼 A가 얼마? 이 루트 이비와 같은 순간에 만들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값이 정해진 건 아니야. 그냥 얘가 얘랑 같으면 얘는 항상 최소를 가지는 거지. 어차피 비율이잖아. 비율. A분의 B, B분의 A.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런 역수의 모양에 대해서도 산술기하 평균을 이용하여 최소값을 우리는 찾을 수 있다. 여기까지 납득하니? 오케이? 자, 또 다른 예제를 볼게. 이제 조금 난이도를 올려볼 건데, A도 양수, B도 양수야. 자, A 더하기 B 곱하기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의 최소값을 구해볼 거고, A가 양수, B가 양수인데 이번에는 A 더하기 B하고 A분의 일, B분의 사의 최소값을 구해볼 거야. 모양이 비슷한데 지금 두 문제를 한다는 건 분명히 뭔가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그치? 각각의 두 문제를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거야, 지금부터. 오케이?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볼 건데 어떤 방법은 잘못됐고 어떤 방법은 맞고, 왜 잘못됐고 어떤 놈이 맞는지를 생각하면서 들어봐. 알겠지? 오케이? 자, 방법 일. 방법 이렇게 풀 거야. A 더하기 B는 산술기하 평균으로부터 이 루트 에이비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가 성립할 거야. 그치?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 다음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도 이 루트 샬라쿵 두 놈을 곱하면 에이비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성립을 하겠지. 여기까지 갑니까? 두 놈을 어떻게 할 거냐? 곱하기잖아, 곱하기. 이 전체를 뭐 할 거라고? 곱해볼 거야. 그러면 A 더하기 B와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의 곱은 얘와 얘를 곱하면 뭐가 돼? 누가 사라지니 얘들아? 에이비의 곱이 사라져 안 사라져? 약분돼 사라질 수 있네. 그러면 값이 일정하게 사가 찾아져 안 찾아져? 찾아진다. 여기까지 되죠? 그럼 최소값이 얼마? 사가 만들어진 거야. 합이 돼? 오케이. 방법 이. 방법 이는 뭘 갖고 풀 거냐면 저 새끼를 전개를 할 거야. 전개. 이놈을 우리가 준식이라고 놓는다면 준식은 전개를 할게. 얘와 얘를 곱해도 일, 얘와 얘를 곱해도 일. 그럼 이가 남아 안 남아? 남을 거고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가 남게 되겠지. 여기까지 가니? 요 모양 어디 됐어? 왼쪽에 됐네. 맞아요? 요 놈아가 뭐보다 크거나 같아요? 이보다 크거나 같네요. 그죠? 맞니? 산술기하 평균 쓰면 이 루트 일이 남잖아. 곱하면. 이해가죠? 이제 안 적어도 되지? 곱하기. 그러면 이 더하기 이 이상인 놈이니까 뭐 이상이야? 사 이상이 된다가 만들어졌어. 둘이 답이 똑같이 나왔다. 그죠? 얘도 가보자. 방법 일.
자, 이 A 더하기 B는 이 루트 에이비보다 크거나 같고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사는 이 루트의 곱은 에이비분의 사가 되고 있고, 요놈아가 곱해질 건데 A 더하기 B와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사가 이 루트 에이비, 그죠? 이 루트 에이비분의 사. 그러면 이가 에이비가 약분되어 사라지면서 이, 이, 이니까 얼마? 최소값이 팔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그지? 여기까지 이해 갔죠? 이해 안 되진 않아. 방법 이는 마찬가지로 전개를 해보자. 마찬가지 이 새끼도 무슨 식? 준식이라고 놓을 거야. 준식은 A와 A분의 일을 곱하면 일, B와 B분의 사를 곱하면 사, 더하면 얼마야 얘들아? 오가 되는 거 맞지? 그 다음에 A분의 B, 얘와 얘를 곱하면 뭐야? B분의 사 에이. 어? 마찬가지로 요 놈도 역수의 모양을 띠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나? 맞죠? 그 역수의 모양이니까 뭘 만족해? 산술기하평균을 만족할 거고 곱하면 사가 남겠네. 그죠? 그러면 오 더하기 얘 최소값이 사. 오 더하기 사는 얼마? 구 이하. 뭐가 달라? 답이 달라. 얘는 답이 같아. 그죠? 그럼 지금 뭐야? 선생님 계산 틀리진 않았어. <laughs> 계산 안 틀렸어. 알겠지? 어, 계산 틀린 거 아닌가? 저 새끼 저거? 이렇게 하지 말고 계산 정확해요. 어. 뭔가 방법 일과 방법 이 중에 틀린 방법이 있다는 얘기지. 지금. 너희들이 눈에 지금 들어오지 않은 뭔가 얘와 얘가 답이 달라지는 이유가 있다는 건 분명히 둘 중에 하나만 답이 된다는 얘기잖아. 근데 이 새끼는 왜 답이 똑같고 왜 얘만 답이 다른지 그 이유도 알아야 돼. 자, 일단 방법 일이 맞는 것 같아요? 방법 이가 맞는 것 같아요? 누가 맞는 것 같아요? 아, 찍어봐. 두 개 중에 하나잖아.
일.
방법 일이 맞는 것 같아?
아, 이.
방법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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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유는?
쌤 반응.
뭐지라? <laughs> 쌤의 반응이? 아, 눈치가 그냥. 자, 일단은 방법 일이 잘못된 거야, 이거. 근데 얘는 둘 다 맞아.
그럼 도대체 이게 뭐가 문제냐? 산술기하 평균은 뭐가 가장 중요하다 그랬지, 선생님이? 등호 조건. 등호 조건 잘 봐. 지금부터 등호 조건을 선생님이 살펴볼 건데, 얘가 산술기하 평균을 만족하려면 등호 조건이 뭐예요? A와 B가 같을 때지. 얘도 마찬가지로 산술기하 평균이 등호가 만족하려면, 최소가 되려면 등호가 성립해야 되는 거지. 그럼 A분의 일과 B분의 일이 같다는 건 누가 같아야 돼? A, B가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린 얘와 얘를 곱했잖아, 지금. 곱한 놈의 최소를 찾는 데 있어서 각각의 최소값을 곱했지. 각각의 최소값을 곱했어. 근데 각각의 최소값을 곱하려면 우리는 A와 A가 같은 A야, 다른 A야? 같은 A. 이 B와 이 B는 같은 B야, 다른 B야? 같은 B잖아. 동시에 A와 B의 값을 대입할 건데 얘와 얘가 등호 조건이 동시에 성립해줘야 되지. A와 B의 똑같은 값을 대입할 거잖아. 맞아, 안 맞아? 동시에 등호가 성립해줘야 돼? 동시에 성립해, 안 해? 동시 가능. <coughs> 맞아? 동시에 가능한 거야. 얘는 등호 조건 뭐야? <coughs> A와 B가 같은 거지. 얘 등호 조건 뭐야? <coughs> 관계가 없어. 소리를 너무 질러. 얘와 얘가 같으면 뭐야, 얘들아? A분의 일과 B분의 사가 같으면 <clears throat> B가 사에이가 되는 거 맞니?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아, 눈물 나. <coughs> 그럼 동시에 성립하는 숫자가 있어요, 없어요? 양수값 중에. 양수값 중에 A와 B가 같고 B가 사에이랑 같은 경우가 나오나요? 절대 못 나오죠. 뭐가 불가능해? 동시에 가능하지 못해. 그러니까 동시에 대입해서 우리가 찾을 건데 각각의 최소를 만족해서 풀 수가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미안해 얘들아. 슬퍼서 눈물 흘리는 거야. 이해가?
네.
답은 뭐야? 얘가 답인 거야. 어, 그럼 선생님 이걸 알려주지 않으면 되지 않아요? 너희, 너희들 입장에서, 그지? 왜 알려줘서 더 헷갈리게 만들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방법 일 방법을 알아야 돼. 왜냐면 이런 예제를 풀 수 있어. 에이비씨가 모두 양수인데 문제를, 문제집을 풀다 보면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 곱하기 B분의 C 더하기 C분의 B 곱하기 C분의 A 더하기 A분의 C의 최소값을 구하래.
저거 전개해서 풀면 어떻게 되죠? 이걸 전개해서 풀려고 하면 어떻게 돼? 계산이 노가다가 되잖아. 그지?
네.
이걸 다 전개해서 풀면 계산이 노가다가 되고 다 전개하잖아? 더 복잡해져. 식이. 그지? 잘 봐. 얘는 어떻게 풀어? 이 자체가 뭐 이상? 이 이상인 거 보이나? 산술기하. 맞아요? 얘도 산술기하 평균 쓰면 이 이상인 거 보이나?
네.
얘도 산술기하 평균 쓰면 뭐야? 이 이상이 되는 거 보이지? 이 등호 조건 뭐야? A와 B가 같을 때. 얘 등호 조건 뭐예요? B가 C가 같을 때. 얘 등호 조건 뭐예요? C와 A가 같을 때 맞아?
네.
셋을 동시에 만족해주는 에이비씨가 있어야 되는 거지. 가, 가능한가? 가능한가? 언제 가능해? 언제 가능해?
영. 아니요? 아니.
아니, 에이비 같고 비씨 같고 씨에이가 같으면 되잖아. 동시에 언제 가능해?
세 개가 다 같은데?
에이비씨가 다 같으면 되지. 에이비씨가 모두 같으면 이 세 개가 동시에 등호를 만족해야 하네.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최소값은 언제? 최소값은 얼마에? 팔이 된다고. 무슨 말인지 가? 이 풀이는 몇 번의 방법으로 풀었어, 선생님이 지금? 방법 일로 풀었다고.
아,
그러니 방법 일을 몰라서는 또 안 되는 거야. 근데 알고는 있어? 근데 이 문제를 이 방법으로 함부로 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안 돼요.
왜 문제집 풀다 보면 이 문제를 또 이렇게 풀면 나오거든. 그럼 학생들이 아, 제대로 풀었구나 생각하고 넘어가. 근데 이걸 확인하면서 풀어야 된다. 항상 이 방법 일의 풀이는 뭐를 확인하면서 풀어야 돼? 동시에 등호가 성립하는지를 확인하면서 풀어줘야 돼. 계산이 빠르긴 하지만. 이해 가셨죠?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뭐다? 전개해서 푸는 거다. 오케이? 이해 갔나?
네.
정리해 빨리. 이 두 개는 완벽하게 두 개를 비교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놔야 될 내용이야. 찍어! 얼굴 나오기만 해봐. 웃음이 나와 이 자식?
얼굴 나와요.
그럼 지워. <laughs> 비투 애들이 일요일날 얼마나 가도 갈라.
선생님, 선생님, 저 방금 생각났는데 그 팔월 십팔 일 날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두 시 오십 분에는 여기서 나가야 되거든요.
두 시 오십 분에. 그럼 너도 두 시간밖에 거의 못 듣네?
네.
어, 일단 듣는 데까지 듣고 나머지 부분은 촬영 등으로 잘 알겠지? 알겠지? 이게 지금 다 맞출 수는 없어, 선생님. 그렇다고 보충 없이 단원을 밀어버리면 또 내신 대비하는 시간이 짧아지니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시험 빨리 보는 학교들은 좀 또 빨리 보거든. 그래서 최대한 빨리 보충을 해서라도 빨리 수학 하나 한번 마무리하고 중간고사 범위인 원방, 도형의 이동, 집합 멸개 또 다시 봐야 될 거 아니야. 알겠죠? 무슨 제가?
의왕고는 집합부터지만 다른 학교들은 동방부터야. 그래서 일단 공통 범위를 같이 나갈 거고 또 각자 들어가는 범위는 보충을 하면서 개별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일 학년 내신 지랄이야. 학교들이 왜 이렇게 범위가 다른지. 아 그냥 대충 좀 범위라도 좀 맞추지 학교들. 와. 시험 날짜도 맞춰달라고 내가 얘기하지 않겠어. 범위라도 좀 맞추지. 정리하시오. 사진만 찍고 쭉 앉아있지 말고 정리해 지금 빨리. 이 시간에. 정리하다 보면 머릿속에 들어가. 수학을 정리해놓고 다음에 따로 공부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정말 잘못된 공부 방법이야. 수업 시간 머릿속에 정리해서 넣는 거야. 그게 쌓여야 돼 계속. 수학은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없다. 벼락치기에서 뭐 친다? 학교 시험이 좀 쉬운 내신 학교까지는 가능한데 절대로 어려운 학교들 또는 모의고사나 정시에서는 절대 불가능하다. 결국에 수학 실력이 늘지 않는다. 수업 시간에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라. 그리고 많은 문제를 풀어야 머릿속에 오랫동안 남아. 제발 문제 풀 때 위에 개념이라든지 공식 보면서 제발 문제 풀지 말자. 보면서 풀면서 답 나왔다고 내가 잘 푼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다. 알겠지? 어, 보고 풀어서는 절대로 자기 게 안 돼. 최대한 안 보고 풀려고 해봐야 돼. 한두 번은 볼 수 있지만 풀 때마다 보고 풀면 그건 안 되는 거야. 아, 선생님 휴가를 안 가고 수업을 해버리면 되는구나.
오오오.
안 돼요. 저 그날 학교 끝나고 놀 거예요.
<laughs> 휴가를 안 간다고 하면 와이프한테 쫓겨나겠지?
그쵸. 일 년에 거의 두 번, 두 번 있을랑 말랑 한
쌤도 쉬셔야죠.
일 년에 한 번인데 뭘 두 번이야.
날인데.
휴가 한 번밖에 없어.
겨울, 겨울방학.
겨울방학 없잖아, 뭐.
아, 진짜요?
어, 바람기는 겨울방학 없어.
네?
겨울방학 없어.
선생님들이 겨울방학 없다고 자꾸 얘기하면서 겨울방학 없으면 그만두겠다는데 어떡하지? <laughs> 겨울방학을 만들어야 되나?
네.
내 어떤 놈이야. <laughs> 겨울방학을 만들 수가 없어. 예비 고일 애들.
없애버려요.
넌 예비 고일 시절이 없었냐? <laughs>
음, 겨울방학 없는 건 좀 힘든데.
다 적었나요?
아니요.
다 적었니? 이쪽은 지워도 되나? 다 적었어? 다음 문제 가도 돼? 자, 다음 예제를 또 풀어볼게. x가 일보다 크대. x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사의 최소값을 물었어. 이건 또 어떻게 풀어야 될까? 얘는 생각해봐. 보이나? X 더하기 x 빼기 일분의 사의 최소값을 물었어. x가 하필이면 일보다 크냐라고 했을까, 얘들아? X 빼기 일이 양수라는 조건을 준 거야. 그쵸? 근데 얘는 지금 잘 보면 뭔가 이상하다, 그지? 얘는 x고 x 빼기 일이잖아? 이 식을 이렇게 바꿔도 무방하지 않니? x 빼기 일을 만들어버려. 그래도 식의 변함이 있어, 없어? 빼기 일하고 플러스 일하면 식의 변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 얘는 무슨 수예요, 지금? 양수고. 얘도 무슨 수예요? 양수고. 둘이 무슨 모양을 하고 있죠? 역수의 모양을 하고 있지? 뭘 적용 가능?